백령 무조건 세게 줍니다. 내가 진짜 장담할게. 내가 진짜 유희왕 인생 걸게 씨발. 뭐 유희왕 인생 걸어도 뭐 어차피 다 스틱이라 상관없긴 한데. 자, 리뷰 이어서 하겠습니다. V점프랑 레이징 오브 디 어비스 맞나요? 네, 그거 같이 좀 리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V점프에서 나오는 마기스토스 코로조입니다. 요거는 항상 얘기하지만 코로몬이랑 캐리어몬이랑 막 여러 개 섞은 느낌이랄까? 인기 있는 디자인 다 섞은 것 같은 디자인. 마기스토스 코로조, 어둠 마법사족, 육튜너 융합, 레벨 4, 공격 1000, 수비력 2800. 자, 융합 싱크로 엑시즈 링크 몬스터와 마법사족 몬스터로 나올 수 있고요. 이 카드 융합 소환 및 이하의 방법으로만 엑스트라 소환할 수 있다. 자, 자신 필드의 융합 싱크로 엑시즈 링크 몬스터 카드 한 장과 마법사족 몬스터 카드 한 장을 묘지로 보냈을 경우에 엑스트라 덱 소환할 수 있다. 자, 한 턴에 한 번 자신이나 상대의 몬스터 공격 선언 시 그 몬스터 한 장 대상으로 발동할 수 있다. 그 공격을 무효로 하고 이 카드의 공격력은 턴 종료시까지 대상 몬스터 공격만큼 올린다. 그 후 대상 몬스터를 패로 되돌릴 수 있다. 일단 1번 효과는요, 상대 몬스터의 공격에는 유사 링크리보처럼 상대 몬스터를 패 바운스하면서 제 필드를 지키는 역할이고요. 우라라 공격 선언, 우라라 패로 띄워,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 활용도는 좀 여러 개 있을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는 공격을 막아주는 그런 역할로 쓰일 것 같다. 제가 효과를 먼저 얘기한 이유는 이 친구는 그게 문제가 아니죠. 융싱 앵링에다가 마법사 몬스터인데 이렇게 소환 조건이 이런 식으로 또 되어 있는 게 이게 문제죠. 초융합으로 나올 수 있는 베리에이션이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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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났습니다. 진짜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 마법사족 몬스터가 물론 최종 필드에 끼워져 있는 경우가 많이 없긴 하거든요. 없긴 한데 낙인이 좀 개빡입니다. 이거 마법사족이랑 융합이랑 같이 서 있는 필드가 정말 많아가지고. 근데 초융합으로 좋은 걸 떠나서 더 좋은 게 있어요. 몬스터 한 장이 아니라 몬스터 카드 한 장이에요. 제 필드에 만약에 지속마법 취급으로 되어 있는 혹은 장착마법 카드 취급으로 되어 있는 그런 애들도 보낼 수 있다는 거예요. 데몬스미스 떡상 일단. 데몬스미스 링크 몬스터 그냥 지 혼자 장착되잖아요. 마법사족 그냥 액덱에서 아무거나 나온 거 있으면 코로조가 나오는데, 이 코로조가 나오는 게 그럼 무슨 상관이냐? 튜너라서 싱크로를 무조건 할 수 있는, 액트에서 나오는 4싱크로? 6레벨과 4레벨? 4레벨과 4레벨? 그게 되고요. 낙인에서요, 융합 몬스터 제약이 걸리잖아요. 낙인이 전개하다가 못 전개했을 때 융합 몬스터를 그냥 묘지로 보내면서 얘가 나와가지고 묘지 효과를 원래 못 키는 상황인데 이 코로조를 소환하는 걸로 묘지 효과를 격발시킬 수 있는 것도 되게 좋습니다. 동봉 카드들이 요즘 그렇게 세게 안 나오는데 얘는 좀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코로조가 나온 것 때문에 전개루트 뚫린 덱들이 되게 많아요. 환경권에서 유행하는, 그리고 1tier deck 쓰기 좋은 카드다 보니까 아마 가격이 좀 많이 비싸지지 않을까. 마기스토스 코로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주목을 많이 해야 되고요. 전개루트가 어떻게 또 나올 수 있는지 이런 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좀 새로운 전개들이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음이 깃든 푸른눈, 이것도 그 레이징 오브 더 어비스에 나오는 거고, 레벨 8 빛속성 드래곤족 효과 몬스터 공격력 3000 수비력 2500. 이 카드명은 룰상 밀레니엄 카드로 취급한다. 자, 이 카드명의 1회 효과는 한 턴밖에 사용할 수 없고 3회 효과는 자신이 천년의 십자를 발동한 듀얼 중에 한 번만 사용할 수 있다. 1번 이 카드를 패에서 버리고 발동할 수 있다. 덱에서 천년의 십자 한 장을 패놓는다.
2번 이 카드 컨트롤은 변경할 수 없다. 3번 이 카드가 묘지에 존재하는 상태에서 상대가 레벨 8 이상 또는 공격 3000 이상의 몬스터 일반 소환 특수소환했을 경우에 발동할 수 있다. 그 몬스터를 묘지로 보내고 이 카드 특수소환한다. 인데 이게 아마 그거죠. 유이 할아버지 푸른의 백룡을 알아요, 이거 모티브가. 그래서 카이바한테 안 뺏긴다. 카이바 백룡 잡아먹는다. 약간 이런 느낌의 설정을 알거든요. 좀 보시면요, 일단 룰상 밀레니엄 카드입니다. 3번 효과 1020짜리 발동해야 돼가지고 1020짜리 가져온 다음에 진짜 얘를 소환하라는 거죠, 지금. 진짜 얘를 쓰는 덱을 하라는 거야, 지금. 원래도 천년의 십장 가져올 수 있어요. 천년의 그 모시기저시기 방패로 가져올 수 있긴 한데 이걸로 한 번 더 가져올 수 있다는 거는 무조건 환상의 소환신 엑조디아 나온다는 거라서 저점이 굉장히 높고, 그리고 이제 3번 효과로 견제가 하나 더 생기는 거거든요. 조건이 존나 까다롭긴 해. 아예 효과를 못 쓰는 경우도 있을 거거든요, 이건. 근데 플랑베르주 혹은 스네이크 아이즈 디아벨스타 그런 애들 나오면 뭐 쓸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이 다음이 좀 제 생각에는 괜찮은 애들이 있어가지고 좀 이따 또 설명을 드릴게요. 그 다음에 신규템 원석이거든요. 자, 이거 설명하겠습니다. 원석룡 임페리얼 드래곤, 땅 드래곤족 효과 레벨 6, 공격력 2600, 수비력 0. 이 카드는 일반 몬스터 한 장을 릴리즈했을 경우에만 일반 소환할 수 있다. 이 카드명의 1회 효과 한 턴밖에 사용할 수 없다. 자, 1번 상대 main phase에 패 이 카드를 상대에게 보여주고 발동할 수 있다. 원석 몬스터 한 장이 일반 소환 실행한다. 2번 이 카드가 어드밴스 소환했을 경우에 발동할 수 있다. 이하 효과를 각각 적용한다. 상대 필드의 모든 앞면 표시 몬스터는 무효화된다. 종족의 속성이 자신 묘지의 일반 몬스터 어느 쪽과 같아지는 상대 필드 몬스터 전부 제외한다. 미친 카드입니다. 아니 그냥 난 이게 왜 나왔는지 모르겠어. 이게 미친 카드가 나왔어요. 제왕 같은 애들은 함정, 마법 같은 걸로 쳐야 되는 상대 턴 어드밴스 소환을 지 혼자 일단 해. 근데 어드밴스 소환하면 상대 필드의 모든 앞면 표시 몬스터 효과를 무효하거나 종족이나 속성이 자신 묘지의 일반 몬스터 어느 쪽과 같아지는 상대 필드 몬스터 전부 제외하거나가 아니라 둘 다 합니다. 씨발 이거 각각이에요. 둘 다는 게 좀 이상하고, 요즘 카드 나오는 거 보면 뭔가 진짜 한 단계가 더 올라간 느낌? 2024년 하반기의 카드가 이런 카드? 카라미는 일반 몬스터 쓰는 거라서 이 정도 세게 준어도 되는 거 아닌가요? 그걸 떠나서 그냥 너무 세요. 토큰 먹고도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원석의 황맥, 이 카드명의 13 효과는 각각 한 턴밖에 사용할 수 없다. 1번 이 카드 발동 시 효과 처리로서 덱에서 원석의 황맥 이외에 원석 카드 한 장을 패어넣는다. 2번 자신 필드의 일반 몬스터 및 원석 몬스터의 공격력은 자신 묘지의 일반 몬스터 종류 곱하기 300 올린다. 3번 일반 몬스터의 카드명 한 개를 선언하고 발동할 수 있다. 선언한 일반 몬스터 한 장을 자신의 패덱 묘지에서 수입 표시로 특수한다. 이 턴에 자신을 특수한된 필드의 몬스터 효과를 발동할 수 없다. 원석 카드 서치할 수 있어가지고 임페리얼 드래곤 보통 가져오겠죠. 그리고 종류 곱하기 300입니다. 일반 몬스터 종류가 많을수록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요. 그냥 3개면 900 올라가요. 일반 몬스터 카드 하나 선언을 하면 뭐든 그냥 툭 튀어나와버려. 이 턴 자신은 특수한된 필드의 몬스터 효과 발동할 수 없다. 그럴 수 있는데 특수한된 필드의 몬스터 효과 발동밖에 못하는 거지 다른 건 다 할 수 있어요. 이 정도 제약은 오케이야. 피하고 전개할 수 있는 게 얼마나 많은데. 그냥 지속마법 이 카드가 너무 세요. 일단 이거 임페리얼 드래곤 서치를 하는 걸로 일단은 이거 하나만 오케이고, 그 다음 보겠습니다. 원석의 명령인데 이거 난 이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 원석의 명령. 자, 속공 마법 1번 2000 라이프를 지불하고 일반 몬스터의 카드명 한 개 선언하고 발동. 상대턴 종료 시까지 자신의 선언한 일반 몬스터 및 자신의 원석 몬스터 전투로는 파괴되지 않는다. 자신 필드에 몬스터가 존재하지 않을 경우 추가로 선언한 일반 몬스터 한 장을 덱에 수입해 특수할 수 있다. 상대가 몬스터 일반 소환했을 경우 묘지의 카드를 제외하고 자신 필드 묘지에 일반 몬스터 한 장 특수하고 발동할 수 있다.
그 몬스터보다 낮은 공격력을 가진 필드 몬스터 한 장을 제외한다. 말이 됩니까? 야, 이런 카드가 있냐? 아, 나 처음 보는 것 같아. 아, 진짜 유희왕 나 하면서 처음 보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제가 덱 하잖아요. 물론 바닐라 몬스터긴 한데 개체수를 불려주는 카드잖아. 견제가 묘지 효과로 달려있어. 아, 이게 뭐야? 아, 나 이런 카드 진짜 본 적 없는 것 같은데? 이제 황맥으로 가져올 수 있는 카드거든요? 황맥 발동, 명령을 가져와. 이거 써가지고 일반 몬스터, 그 다음에 황맥 효과, 상모 효과 쓸 수 있어요. 사람들이 일반 몬스터 쓰니까 원석로 임페리얼에 집중을 하는데, 아니 그걸 떠나서 그냥 사기카드 좆사기라니까? 내 묘지는 일반 몬스터 공격력이 만약에 2000이라고 쳐. 그러면 2000 이하 몬스터 다 그냥 상대 일반 몬스터 소환하는 순간 제외하는 거야. 이게 말이 안 돼요. 군관 얘기도 하다못해 나오는 게 괜히 그런 게 아니야. 제가 알던 유희왕 개념이 파괴되는 카드들이에요. 이것도. 이 명령 같은 경우는 진짜 특히 그래요. 그 다음이 원석의 천광입니다. 이 카드명의 1, 2 효과는 각각 한 턴에 사용할 수 없다. 1번 원석의 천광 이외에 원석 카드 한 장이나 일반 몬스터 한 장 상대에게 보여주고 필드 암연 표시 카드 한 장을 대상으로 발동할 수 있다. 토큰이 아닌 일반 몬스터 또는 레벨 5 이상의 원석 몬스터가 자신 필드 존재할 경우 보여주지 않고도 발동할 수 있다. 대상의 카드의 효과를 무효라고 제외한다. 2번 자신 필드에 원석 몬스터 존재할 경우에 자신 main phase에 발동할 수 있다. 묘지 이 카드를 자신 필드에 세트한다. 님들 이거 원석을 용병으로 쓰면요 포영을 케어해요. 예, 요거는 사실 여러분들 원석 카드면 존나 센데 원석 몬스터가 존재해야 돼가지고 사실상 이게 자기 턴에 나오기 존나 힘들어요. 자기 턴에 나와도 딱히 의미가 없어 카드가. 이번 효과로 세트는 보통 제 턴에 못할 겁니다. 자, 다음 원석의 포포인데 일반 몬스터의 카드명 한 개 선언 발동할 수 있다. 이 턴에 자신이 선언한 일반 몬스터 및 자신의 원석 몬스터의 전투로 발생하는 자신의 레벨의 전투 데미지 0이 된다. 자신 필드 몬스터 존재하지 않을 경우 추가로 선언한 일반 몬스터 한 장을 자신 덱 묘지에 특수할 수 있다. 2번 상대 턴의 묘지 이 카드를 제외하고 자신 필드 묘지에 일반 몬스터 한 장 대상으로 발동할 수 있다. 그 몬스터가 높은 공격력을 가진 상대 필드 몬스터 한 장의 컨트롤을 end phase까지 얻는다. 아니 이것도 이상해요. 선언 아무거나 해도 돼. 2번 효과로 컨트롤 얻으면 돼요. 자, 일단은 원석에서 얘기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거든요. 너무 많은데 제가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사람들이 많이 얘기 안 했던 것부터 말할게요. 원석에 대해서 생아발론, 뭐 군관 이런 거 얘기해요. 자, 일단 백룡입니다. 왜 백룡을 얘기하냐? 카라멜이 백룡이 이거 쓴다고 세질까요? 백룡 스트가 예정되어 있어요. 이런 일반 몬스터를 노골적으로 지원하는 카드가 나오잖아? 백룡 무조건 세게 줍니다. 내가 진짜 장담할게. 내가 진짜 유희왕 인생 걸게 씨발. 뭐 유희왕 인생 걸어도 뭐 어차피 다 스틱이라 상관없긴 한데 여튼 유희왕 인생 걸게. 저번에 말했잖아요 제가. 스트라서 백룡을 무조건 세게 줄 거라고. 근데 그 타이밍에 원석이 나왔다? 이거 그냥 너무 노골적이야. 무조건 백룡 세게 나올 거고요. 원석 쓰면서 할 겁니다 무조건. 그냥 원래 티어 덱들도 용사 용병 쓰는 것처럼 그냥 쓴다면 쓸 수 있다 생각해요. 사실상 시도해볼 만할 정도의 파워는 가지고 있다. 그리고 제가 진짜 가장 말하고 싶었던 게 있어요. 근데 이거 들으면 좀 어이없을 수 있는데 가장 말하고 싶었던 게 있었어요. 내가 봤던 것 중에서는 이 얘기하는 거 거의 없었어. 진짜 이거 진짜 될 것 같아. 같이 나온 게 수상해요. 엑조디아는 착지하는 덱이거든 저거. 근데 이게 왜 좋냐면요. 천년십자효과 봅시다. 패덱 필드 암연 표시에 봉인된 몬스터 5장을 고르고 서로 확인한다. 그 후 엑스트라 덱에서 소환한다. 그리고 이제 필드에 암연 표시에 다른 몬스터 존재하면 덱으로 되돌린다. 이 턴에 자신은 일반 소환 몬스터 특수할 수 없다. 발동 후 이 카드는 묘지 보내지 않고 덱으로 되돌린다는 거거든요. 봉인된 몬스터 5장을 써야 됩니다.
이렇게죠. 써야 되거든요, 무조건. 그래서 못하는데 그냥 세트하는 거야. 봉인된 카드 릴리즈하고 나오는데 어둠 마법사 릴리즈하고 나오잖아요. 그냥 이거 효과만 타이밍 잘 맞춰서 쓰면 그냥 포용으로서 세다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그리고 그런 덱들도 무조건 어둠 속성 내야 돼요. 상대 필드 몬스터 견제는 이쪽이 알아서 해요. 상대 필드 클린은 다 해가지고. 그래서 저는 구라 안 치고 이거 천년 원석용 될 것 같아요. 애초에 원석에서 명령 써가지고 전개 같은 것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일반 몬스터 중에서 좀 괜찮은 거 하나 넣어서 뭐 게임하면 괜찮지 않을까. 근데 호감패가 좀 많을 수 있긴 하거든요. 근데 이게 왜 좋냐면 천년 덱을 한다면 원래 호감패가 있어. 원래 호감패가 있는 거라서 그냥 같이 자연스럽게 어우러진다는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단점이라 보는 거는 명령을 쓴다고 했을 때 칼 나오면서 플레이를 한다고 치면 조금 아쉬워요. 이게 공격력 너무 낮아가지고 걔가 호감패가 많긴 하니까 구린 것 같아 보일 수 있는데 마음에 깃든 푸른눈 얘 나온 것 때문에 안정성이 진짜 높아요. 무조건 엑조디아 모아야만 이기는 게 아니야. 천년 파츠 써보면 알겠지만 이 상대 필드 클린에다가 뭐 다 하잖아요. 얘 공격력 많이 높습니다. 이 카드 전투 시장 데미지 기간시 발동할 수 있다. 이 카드 공격력 자신의 라이프 수치만큼 올린다. 전투로 이기는 거랑 모으는 거랑 둘 다 된다니까? 다른 원석 쓰는 덱들에 비해서 그 엑조디아 쓰는 원석이 천광을 되게 잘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군관도 얘기 많이 나오고 뭐 다른 것도 얘기 많이 나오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게 나왔을 직후에는 일단은 엑조디아 주목하고 있고, 백룡이 이제 structure가 나오면 원석 잘 쓸 수 있는 형태로 무조건 나올 것 같다. 원석에 대해서 좀 한 줄 평하자면 용병에 가까운 테마인데 최악으로 셉니다. 용사급은 넘은 지 한참이지 이건. 그러니까 물론 이게 티어에 바로 간다까지는 모르겠는데 카드 단순 스펙에서 이미 좀 제가 알던 선을 넘어버렸어. 황맥, 명영, 천광 얘네 세 개가 그냥 개사기야. 아니 님들 근데 이거 이상하지 않음 진짜? 천광 이거 존나, 아니 이거 그냥.